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I was 과거 진행이라고 했죠? 네, 보내고 있었다. 샌드위치를 먹고 있었다. 네, eating sandwiches. 네, 있었다니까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또 문제를 풀고 나면 맞거나 틀리든 간에 이렇게 또 해석도 볼 수 있어요. 어법상 어색한 문장. 보시면 네, 한번 틀려볼게요. 한 번 더 풀 수 있게 해줘요. 해설해 볼까요? 네, 그쵸? 과거 진행형인데 미래의 의미가 들어간 내일은 함께 쓸 수가 없는 거죠. 이런 식으로 풀이도 좀 더 알 수 있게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문법을 뭐랄까 이제 배울 때에도 그 나라 방식으로 그 나라의 언어로 이렇게 배우면서 내 걸 익힐 수 있다면 이제 그게 완성일 것 같긴 해요. 어, 그래서 외국어 평생 교육을 그러니까 이제 뭐죠? 뭐 외국어를 뭐 저기 이제 그 second language 그 다음에 그 뭐 모국어처럼 배우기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있는데, 아니면 native language처럼 배우기 하는 부분이 있는데 어, 그것은 우리가 앞으로 걸어 나가야 할, 또 수, 그것을 해결하는 것도 그것을 우리가 해결해야 할 어, 숙원 사업인 것 같습니다. 살아가면서 점점 점점 발전되고 진화되는 게 우리의 삶이겠죠? 네, 그, 그는 무거운 상자를 옮기고 있었다. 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풀면 됩니다. 네, 해설을 볼까요? 네, 과거 진행이 무슨 알맞은 어순 뭐죠? 주어, 비동사의 과거형, 동사원형 ing 다 그 설명된 부분에 의해서 그것을 익혀야 되는 부분에 하, 이제 해서 한해서 이렇게 문제가 나오고 그것을 개념을 잡고 넘어가게끔 유도하는 부분이 이 뇌새김의 매력이 아닐까 싶네요. 네. It was raining outside. 힌트 한번 볼까요? <laughs> 네, 바로 was를 주네요.
자, 여러분들 우리 스토리에서 나왔던 이 문장 The homeless were receiving sandwiches가 오늘 우리 배웠던 이 과거 진행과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우리는 비동사의 과거형, 특히 are의 과거형인 were를 넣었고요. 그리고 현재 분사를 집어넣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were receiving이라고 얘기했었는데 이것은 무엇을 표현해 주는 거다? 과거 진행을 표현해 주는 거다. 과거 진행이라는 거는 과거의 그 한 순간을 얘기하고 있는 거다. 여러분들 잘 기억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The homeless were receiving sandwiches. 노숙자들은 샌드위치를 받고 있는 중이었습니다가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되는 오늘의 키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 시간 되면 브랜든 이야기의 마지막이 되겠는데 이 브랜든의 이야기 어떻게 끝날 건지, 훈훈하게 끝날 건지 슬프게 끝날 건지 궁금한 친구들 반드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수업 들어와줘야겠죠? 선생님, 여기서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을게요. Alright, see you next class. Bye bye.
이제
Listen and repeat.
중간에 화면 조절을 좀 했습니다.
The homeless were receiving sandwiches.
죄송합니다. The homeless were receiving sandwiches. 이렇게 그 문장을, 그 문법에 있어서 배워야 될 문장을 익히고도 넘어가는 또 시간입니다. 또 항상 꼭 이런 걸 합니다. 그리고 native speaker의 발음과 제 발성, 그리고 그 리듬에 따라서 또 구간을 나눠가지고 그 음성이 어땠는지, 억양이 어땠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도 이렇게 짚고 넘어가는 시간을 갖습니다.
The homeless were receiving sandwiches.
네, 그리고 이렇게.
The homeless were receiving sandwiches.
네, 어, 닮았나요? <laughs> 그 원어민 발음하고 음성하고. 네, 그리고 마음에 들지 않으면 한 번 더 이렇게 녹음하고 넘어갈 수 있도록, 그 녹음해서 진단해 볼 수 있도록 해줘요. The homeless were receiving sandwiches. 네, 뭐 이런 식으로. 네.
Review the grammar.
네, 이제 문법을 한 번 더 짚어보는, 복습하는 시간입니다. 아까 과거형의 과거 진행에 대해서 네, 그, 이 개념을 다지고, 조금 더 뭐랄까, 우리가 그냥 학원에서 그냥 보통 이런 학문적으로 배웠, 영문법 배웠을 때보다는 좀 더 혁신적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뭔가를 조금 더 이렇게 그림이라든지 좀 그런 문맥, 상, 맥락과 상황을 토대로 이렇게 조금 더 자연스럽게 머릿속에 익힐 수 있게끔 하는 그 노력이 전 돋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 만약에 이런 터키어, 한국어, 영어 이런 강의를 하게 될 기회가 된다면 반드시 이런 부분들을 감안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네, 그리고 그, 그 개념을 잡고 거기 이제 그것에 대한 예문들을 나오, 예문들을 다시 보여주고요. 그 강의, 강의에 보면. 그리고 과거 진행형을 어떻게 만들어서 쓰는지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이제 짚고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아까 문제 한번 풀었었죠? 네. 그리고 부정문 만들 때, 그리고 긍정이 있으면 부정이 있죠. 네. 그것에 대해서 공식과 예문. 네. 그리고 과거 진행으로 넘어와서 공식과 예문. 그러니까 그, 그것과 좀, 그것과 대조적으로도 비교가 되는 부분과 이렇게 또 같이 개념을 또 정리하고 넘어갈 수 있게끔 하는 그런 노력도 돋보입니다. 그리고 의문문 만들어야 되죠. 영어에는 긍정, 부정, 의문문 이런 게, 그러니까 언어를 배울 때 다 그 적용되는 부분이죠. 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책 한, 책은 가지고 다니기 무겁지만 이것은 그 안에 그런 책과 노트가 막 다 거의 다 들-, 내장돼 있으니까 저는 그래서 요즘 들어서 이런 교육혁명에 대해서 그런 digital 비즈니스, 사 차 산업, 인공지능의 그런 가치를 부여해서 굉장히 저는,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좀 제가 요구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리고 그 이야기에 나왔던 그, 그 문장을 가지고 다시 한번 그 문법과 어휘를 익힐 수 있도록, 그리고 그 context를 또 context, 맥락을 같이 짚어서 그래서 그 언어를 그런 그 나라 언어의 구조를, 마인드를 심을 수 있도록 하는 부분이 이제 뇌새김의 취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이고, 제가 또 문법도 백 점을 맞았네요. <laughs> 너무 기쁩니다. 뿌듯해요. 네, 그리고 챕터의 마무리로 넘어왔습니다. 네, 스토리 복습하고 정리해보는 시간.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죠? 챕터 시작할 때는 제가 한국어 해석을 달고 시작했지만 이제 챕터를 마무리할 때 한 번 더 이야기를 또 스토리를 읽어볼 때에는 어, 한국어 해석을 달지 않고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영어 마인드를 그러니까 심어야 되니까요. 그래서 그런 부분 여러분들께서도 또 다른 또 영어 교육이라든지 학습을 이렇게 다지실 때에 또 특히 자녀 공부를 위해서도 자녀 교육을 위해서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 그런 차원을 감안해 보시기 바랍니다.
Review the story with the pictures.
Luckily, a local broadcast talked about Brendan's wish. His wish affected many people. So they decided to make his dream come true.
네, 그리고 스토리 복습할 때는 이렇게 한 번 더 짚어야 될, 그 챕터에서 짚어야 하는 또 어휘라든지 그 문법을 꼭 이제 확인하는 시간을 갖게 합니다. 이렇게
Luckily.
그 단어를 그 찝으면 이렇게 점수도 올려주고 그리고 그 단어를 복습하게 해줘요. 그러니까 그 luckily가 뭐였죠? 돌덩이가 떨어졌는데 다행 안 맞았으면 다행히도가 되는 거죠. 아, 돌이 떨어졌어요. 엄마야 했는데 다행히 돌이 본인을 비껴가서 땅에 떨어졌어요. 그래서 휴 하고 하는 게 다행히, 이런 context 맥락을 이해하고 넘어가라는 거죠.
Local.
네, local. 네, 어떤 지도가 있으면 이게 나눠진 곳, 이제 이것이 바로 그 지역. 그래서 그 지역에서, 그러니까 그 지역의 뭔가, 그 local, 이제 그런 거. 이제 뭐 local food, local culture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 지역의 음식, 지역의 문화 이런 식으로 익히면 되겠죠.
Broadcast.
네, broadcast 티비에서 누군가가 말아서 말하는 그 자체가, 그래서 그 티비에 나오는 거. 그래서 그게 뭐죠? 매체가, 미디어가 방송이 되는 거죠. broadcast.
Talk about.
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목소리가 나오고 그리고 그것이 뭐 뭐 뭐 뭐 뭐 무슨 이제 이제 뭔데? 근데 항상 우리는 이제 그 talk about이 들어가면 이제 그 대해서 어떤 주제를 가지고 대화를 한다는 거죠. 주제가 있어야 대화를 하는 거죠. 그래서 무엇에 대해 얘기하다. Talk면 그냥 말하는 게 되는 거고요.
Affect.
네. 그러니까 동기부여죠. 이제 이 사진을 보고 그걸로 되기 위해서 이렇게 막 하는 거. 그래서 그 동기부여를 주다, 영향을 끼치다. 그래서 affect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effect는 효과죠. 네.
Come true.
네, dreams come true. 꿈이 실현되다. 네, 실현되다. 그러니까 머릿속에 있던 로봇이 자신의 어떤 노력으로 이제 결국은 이루어지는 게 나와 탄생돼 나오는 게 완성돼 나오는 게 이루어지는 거. come true입니다. 진실이 나오다. 네. <laughs> 이렇게 익히면 되는 겁니다. 나름대로 좋은 방법 같지 않나요?
People volunteered and gave sandwiches to the homeless. Some supermarkets sent food trucks to Brendan's town.
네. 이렇게.
Volunteer.
네. 국경 없는 의사회 기억나시나요? 국경 없는 의사회가 뭐하죠? 봉사라는 거죠. 그래서 volunteer 하면 국경 없는 의사회를 떠올리시고 굶주린 사람을, 아픈 사람을, 힘든 사람을 도와주러 가는 사람들 생각하시고 그래서 그게 봉사를 하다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학습을 하는 겁니다. 자기주도 학습 되겠죠?
Brendan got photos of this event from his mom. In the photos, the homeless were receiving sandwiches and smiling. He was happy that a lot of people helped. The homeless were receiving sandwiches.
The homeless were receiving sandwiches. 네, 문법 복습입니다. 그래서 그 문법을 다시 한번 그 문장을 읽어보고 말해보고 그리고 또 그래서 그러니까 다시 녹음할 수, 다시 녹음할 수 있게 해줘요. 마음에 안 들면. The homeless were receiving sandwiches. 자세히 보기 하면 또 거기에 대해서 또 저기 또 공부를 다시 하는 것에 대해서 점수를 오- 뭐 progress를 올려주면서 그리고 다시 그 문법을 복습할 수 있게 해줍니다. 네, 이렇게요. 과거 진행의 개념, 그리고 그 개념이 어떻게 쓰이는지, 그리고 그냥 과거형과 어떻게 다른지에 대해서 예, 한번 짚어봤고, 과거 진행형 만들 때 어떻게 공식을 쓴다, 그리고 그것이 예문이 어떻다, 그리고 문제 한번 풀어봤었고, 그리고 또 과거 진행과 현재 진행을 또 비교해서 이렇게 또 그 공식과 그 문장 예문을 비교를 해봅니다. 이렇게 나름대로 구성, 컨, 컨텐츠 구성이 나쁘진 않아요. 너무 좋아요, 저는. 그러니까 뭔가를 개발하더라도 그 이상의 뭔가를 만들더라도 전 여기에 근거를 해서 또 저만의 외국어 평생교육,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근거한 외국어 평생교육을 연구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스토리 속 문법, context에 근거에서도 다시 한번 그, 그런 과거 진행을 이렇게 쓴다고 자연스럽게 익히도록 이렇게 넘어오는 그 과정. 그게 바로 뇌새김의 기초 영어입니다. 네, 그래서 스토리는 다 읽어봤고요. 네, 그래서 다시 한번 문제를 또 아마 그 이제 progress 문제, 이제 성취도 평가가 될 것 같습니다.
Wrap up with a quiz.
네, 국경 없는 의사를 떠올리려고 했죠. 국경 없는 의사회. 그러니까 그래서 volunteer가 바로 국경 없는 의사회, 아픈 사람, 굶주린 사람을 봉, 위해 봉사를 하는 것에 대한 단어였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그런 이제 읽기도 다지게 돼요. 그래서 한번 볼까요? 알맞은 것을 고르세요. Luckily, a, broadcast, a local broadcast, 그 지역 방송, talked about Brandon's wish. 브랜든의 소원을 들어줘, 들어, 브랜든 소원에 대해서 얘기를 했대요. 방송이. 그래서 his wish, 그의 소원은 뭐였죠? 아까 막 동기부여했어요. 동기부여했어. 네, 그게 뭐였죠? 많은 사람들을 기쁘, 영향을, 영향, 영향을 끼쳤는데, 그런데 과거의 현재예요? 과거죠. 네. So they decided to make his dream come true. 그래서 그들을 결심했어요. 어떻게? 그의 꿈을 현실로 이뤄주기로. 네. 그리고 문장의 형식도, 그러니까 다른 문법도 같이 이렇게 살펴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그냥 또 그러니까 게임하듯이 이렇게 또 미션을 하듯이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도록 이렇게 이끄는 부분. 네. 저는 이 설계가 굉장히 잘 됐다고 생각해요. People, people volunteered and gave sandwiches to the homeless. 네. 그래서 그들은 봉사를 했고, 그리고 가, 그 집 없는 사람들에게 샌드위치를 줬대요. Some supermarkets, 어떤 슈퍼마켓들은 심지어 sent food, 음식을 보냈습니다. Trucks to Brandon's town. 네, 그러니까 아, 음식 트럭을 어디로? Brandon's town, 브랜든의 마을. 그러니까 그 마을에 누구를 위해서? 집 없는 사람, 노숙자를 위해서. 그래서 이렇게 아, affected 였죠? 네. 이렇게 또 너무 맞기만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네, 이렇게 네, affect, affected, 영향을 끼치다의 과거형이죠. 네, 그렇습니다. effect는 그냥 영향이라는 그냥 명사형 단어입니다. 네, 이렇게. 그래서 아까 아, 아까 문장에서 나왔죠? The homeless were were 받 웃고 있었대요. 받으면서 똑같은 네, 문법이 들어가야 되겠죠? 분사가 들어가야 되겠죠? 네, 이런 식으로. 제가 맞게 썼나요? 네. 와, 짝짝짝이네요. 아주 네. 네, wrap up까지도 백 점 받으면서 성취도 또 훌륭하게 이렇게 어, 완수가 되었네요. 네, 그래서 다시 map으로 돌아가 볼까요? 그래서 map으로 돌아가서 아, A 받았어요. 아, 너무 기쁩니다. 네, 이런 식으로 네, 그 다음 챕터로 넘어가고 챕터 넘어가기 전에 한번 리뷰를 클릭해 보시면요. 네, 학습이 더 필요한 단어, 문법, 문자를 복습해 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Listen and repeat. Broadcast. Broadcast. Broadcast.
Broadcast,
Receive. Receive. Receive.
receive,
Listen and repeat. Broadcast. Broadcast.
broadcast,
Receive. Receive.
receive.
Choose the correct answer.
네. Broadcast. 네. 티비에서 누군가가 나와서 말을 하는 것이 결국은 방송이다.
Choose the correct answer.
네. Give and take 말고 give and receive.
Review the grammar.
네. 어, 문법도 다시 한번 복습할 수 있게. 네. 그러니까 오답 노트이면서도 그러니까 다음으로 넘어가기 전에 다시 한번 짚어봐야 될 부분을 이렇게 백신처럼, 네, 백신 프로그램처럼 이렇게 진단하고 처방하고. 네, 아까 보셨죠? 원래 그냥 이걸로 가지고 학생 공부만 하면 제 생각에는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만에 한 챕터를 이렇게, 어, 그냥 끝내고 또 자기 다른 공부하거나 자-, 또 다른 또 어떤 그 생활 계획에 있는 또 그런 활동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자기 주도적으로 이렇게 생활할 수 있도록 저는, 어, 이러한 매체가 많이 개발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네, 그래서 문제도 한번 풀어보게끔 하네요. 어디 보자. 네, 이거 안 되는 거죠? 네, 과거 진행형 쓰는데 내일이라는 말이 들어가면 안 된다.
네, 조금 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네. 음. <laughs> 힌트가 아니라 거의 답을 주네요. 아. 과거 진행형. 네. 아까 과거 진행형 만드는 거 어떻게 해요? 그, 그 엠알이스의 과거의 비동사의 과거형에 동사의 그 분사형 이렇게 쓰면 됩니다. 네, 그러니까 리뷰까지 마친 거에 대해서도 그런 학업 성취도에다가 반영을 해줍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학원 못지않게 어, 이런 부분들이 피드백과 그리고 또 그 진단과 또 처방 그리고 또 그런 학습 관리 이런 게 어, 굉장히 어, 획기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서른이 넘고 나서 이제 이것을 접, 이 문물을 접했지만 저로서도 굉장한 어떤 그런 또 감사할 정도의 어, 효과를 또 보고 있으면서 그리고 또 그것으로 인해서 이것을 그 나의 외국어 평생교육에 활용해야 되겠다는 동기부여까지 또 생겨서 저는 오히려 감사합니다. 그래서 리뷰까지 다 마쳤고요. 네, 그래서 다음 챕터로 넘어가면 될 것 같네요. 또 다음 시간에도 이런 식으로 음, 여러분들과 함께 또 재밌는 또 외국어 평생 교육에 대해서 또 시연하면서 또 함께 느껴보고 체험하고 그리고 생각하는 시간, 공감대 형성을 위해서 어, 많은 노력을 쏟아내겠습니다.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즐거운 주말, 또 행복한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코로나 십구 조심하세요.